누구야? 엄마?
아니, 모르는 번호인데? 여보세요?
엄마.
재민이니?
나 생각 좀 정리하고 올 테니까 당분간 찾지 마. 지금 학교가 문제야? 제 인생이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.
재민아, 재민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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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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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요? 재민이, 재민이, 아,
아니, 재민이가 왜? 아니, 방에 갇혀있는 놈이 지금 어디래?
방에서 나왔대요. 저기 생각 좀 정리해보겠다고 당분간 찾지 말래요.
이 녀석을 그냥. 야, 경찰서는 일단 네가 먼저 가봐. 어? 급한 일 있으면 연락하고.
어디 가게요?
아, 갈 만한 데부터 찾아봐야지. 자식을 그냥.
아버지 엄마가 실종됐는데 지금 재민이가 문제야.